마법사로 할게요. 여러분들 저 베라라는 캐릭터 한번 할게요. 고정 시청자분들은 아시죠? 제 베라 플레이 <laughs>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이걸로 한번 갈게요. 아, 이제 막 베라 싫어냐 막 이럴 수도 있어. 제가 이 캐릭을 정말 못하거든요. 마법사 캐릭인데 제가 주 챔프가 암살자기 때문에 약간 막 돌아가. 근데 나도 모르게 <laughs> 봐봐, 베라 싫어 막 이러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베라 좋잖아요. 근데 제가 주 챔프가 암살자예요. 거의 암살자 200판 가까이 했는데 <laughs> 여러분들 눈 썩게 하는 그런 플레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진짜 컨트롤이 제가 똥이에요. 이 친구가 암살자만 하다 보니까 얘도 암살자같이 플레이 막 측면으로 돌아가고 있어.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네, 오픈 카카오톡방 BJ새결 치시면은 나오고요. 거기 정보 공유방이니까 또 거기서 이렇게 정보 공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유튜브 BJ새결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현재 이번 주에 시작했어요. 유튜브도. 그래서 별로 아직 구독자 수가 별로 없는데요. 좋은 영상 앞으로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 이쪽 구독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그리고 추천해주신 지금 몇 분 해주셨죠? 네, 추천해주신 분들도 몇 분이죠? 네, 추천해주신 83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풍선 정도 남캠 역캠 보시다가 이렇게 하나 정도 남으시는 분 있죠. 이렇게 하면 BJ 랭킹에 큰 도움이 되니까요. 뭐 별풍선이라든지 스티커라든지 이렇게 하나씩 해주셔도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경기기억 아이사 205 경돈이님 추천 황소가옵니다.
아, 지금 유튜브에서 보고 계신 분도 계신데 지금 제가 유튜브 세팅이 잘 안 돼 있나 봐요. 네, 목소리에 비해 게임 소리가 너무 큽니다. 꽂혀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이 판 끝나고 소리 좀 네, 세팅할게요. 좀 렉이 걸리거나 소리가 별로다 싶으신 분 아프리카로 넘어와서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프프로님 추천 황소가옵니다.
네, 아, 좀 미흡한 점 너무 죄송해요. 지금 거기를 보고 계신 분. 화면 다시 띄우겠습니다. 두 번째 판 길드텟, 지금 두 번째 분 시작 중이고요. 두 번째 판입니다. 자, 새로 오신 분들 추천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형 게임 한번 바꿨다고 추천. 모두가 안 된다고 했을 때 저는 이 게임이 잘 될 줄 알았고, 그 다음 대만 서버를 2주 전부터 이쪽으로 넘어와서 연습 중이었어요. 예.
카우보이님 추천 황소가옵니다.
남들이 안 하는 거를 했는데, 예, 좀 좋게 봐주시고 또 그런 분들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열심히 할게요. 앞으로. 그냥 마법사기 때문에, 근데 마법사가 2명이야. 그럴 땐 뭐 제가 뭐 양보해서 딴 데 가도 되고요. 100명, 아, 감사, 시청자님 100분 좀 넘으신데요. 아, 너무 감사해요.
돼지볼살님 추천
우리 잘생긴 형님들 또 추천 한 번씩 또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릴게요. 또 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top에 지금 우리 크라이슬러 분 계시고요. 우리 길드탭 보신 분 여러분들 이 크릭시입니다. 예, 날개 달린 요정이 보이시죠? 이분 플레이도 한번 봐주세요.
PC 플러스님 추천 황소가옵니다.
갱 온다. 이렇게 갱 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도 체크 한번 해주고요. 예샷 한번 쏴주고요. 예, 저기까지 맞아요. 체력 단 거 보이시죠? 네. 예샷도 한번 쏴주고 이런. 아, 근데 제가 이 캐릭을 정말 못하기 때문에 진짜 초집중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팅을 못 봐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라면 파티 신님 추천 황소가옵니다.
아, 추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또 정말 감사드려요.
자, 초반 역시 시작되었고요. 이제 1분, 네, 시작 진행되고 있어요. 지금 적팀이 약간 저 친구 탱커인데요. 네, 패시브 스킬 중에 4초마다 이렇게 기절이 걸리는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빡세가지고 최대한 견제는 안 하고 있는데, 뭐야? 물었나? 기절 한번 걸어주고요. 이 친구 잡았습니다. 아, 우리 팀 지금, 아, 나이스죠. 나이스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점멸을 후퇴할 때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공격할 때 공격 점멸도 이렇게 사용하면은 이렇게 상대편 탱커를 이렇게 갑자기 죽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저 친구는 이제 개빡쳐갖고 막 잘 못 크죠. 그러면 우리가 좀 선취점을 딴 상태니까 좀 수월하게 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타워도 한 4분의 1피 정도 깎고 빠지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타워 피도 나오거든요. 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왜 짱깨어임이라고 하시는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건 대만 버전이고요. 지금 새로 오신 분들 위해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제 아이폰이기 때문에 CBT 버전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연습 그 CBT 버전이 지금 현재 공기계로도 할 수 있긴 한데 그분들이 지금 봇전이 많다고 들었어요. 뭐 랭게임 갔는데 봇이 많다 이렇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서 연습 안 하고 있고 캐릭터 수가 더 많고 실력자분들이 많은 이쪽 대만 서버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다르다. 네, 다릅니다. 저는 이 게임을 앞으로 전문적으로 할 BJ고요. 네, 좋게 봐주시면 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빠지는 게 낫겠다, 르마야. 이 친구 자꾸 빠지자. 두 명이 나왔어. 아니다. 아, 차례 그래. 나이스, 나이스. 좋았고. 보니까 우리 팀 top 쪽에서도 3명이서 잘 몰려다니시면서 잘 싸우고 계시고요. 이 친구 죽습니다, 곧. 예, 병신 새끼. 저 욕 안 해, 욕해서 죄송합니다. 방송이지? 죄송합니다. 집중해갖고 할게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배트맨 모임이라고 하시는데, 지금 현재 대만 서버에 나온 신캐릭이에요. 우리나라 서버에도 나올 거고요. 암살자입니다. 네, 암살자 캐릭인데 되게 좋아요. 네. 아, 물음표 막 날리는데? 빠지면 될 것 같아요. 프레타 왔거든요. 프레타. 곧 욘 킬해주세요. 욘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르마 너무 무리했다. 빠지는 게 나아. 아, 너무 무리했고요. 저 친구가 지금 적팀 프레타라는 캐릭인데요. reach가 너무 길어요. 보이시죠? 전 곧 죽습니다, 여러분들. 전 곧 죽고요. 잠깐만. 넌 뒤졌다, 이 새끼야. 궁 쳐먹어라, 이 새끼야. 이렇게 당황하지 않고 궁까지. 아, 잠깐만, 이건 죽겠다. 아, 이렇게 기절. 괜찮습니다. 상대편 프레타까지 따랐기 때문에 이 정도 괜찮고요. 우리 척결님 어서 오시고 반갑습니다. 킥킥 비시 새끼라고 하는 우리 빵꾸똥꾸님, 예, 저 새끼 싹 다 쳐내주세요. 네, 빵꾸똥크 저 친구 쳐내주세요. 아, 채팅창에 욕이나 비하 발언 그리고 타비 발언 하신 분들 쳐내주세요. 저런 친구 필요 없습니다. 네. 물을 흐리는 친구들은 이제 절대 필요 없기 때문에. 오, 웬일 이러는데, 아, 우리 에티튜드님 어서오세요. 아, 또 우리 에티튜드님 또 오시네요. 아, 반갑습니다, 에티튜드님. 기억하고 있어요. 어서오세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그냥 베라라는 마법사 캐릭이고요. 네. 지금 한국선 랭게임은 적팀 봇 있으면, 네, 적팀 봇도 같이 껴갖고 진행되기래요. 네. 네, 한번 경고 주고요. 또 욕하거나 그런 분 있으면은 네, 강퇴해 주셔도 됩니다. 매니저분들이 알아서 해주세요. 펜타스톰, 네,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정말 반갑고요. 이 친구도 잘릴 것 같아요. 우리 팀 지금 갱 너무 잘 쳐줬다. 아, 나이스입니다. 헥사곤님 잘하는데? 여러분들 이분이 지금 길드 테스트 보고 계신 분인데, 예, 한번 주의 깊게 봐주세요. 여러분들 너무 잘해주고 계시네. 상대편 암살자도 이렇게 갱 왔는데 곧 다운답니다. 네, 나이스고요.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추천 감사드려요. 예, 빵꾸뚜꾸님 안녕히 가세요. 욕하면 저렇게 퇴장도 당하고, 물 흐리는 친구들은 가뿐하게 퇴장시키겠습니다.
7대2로 우리 팀이 압살하고 있고요. 자, 4분 14초 좀 지났습니다. 이쪽 와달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이제부터 좀 돌면서, 갱 좀 돌면서 이렇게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적팀으로 진영이 바뀐 적 없어요. 아, 오른쪽 밑에, 네, 상대편이 보기에는, 우리 팀이, 그러니까 상대팀이 보기에는 우리 팀이 위에서 시작하고요.
세우치 꿀보스기다님 추천
우리 회원님들이 이렇게 게임할 때는 밑에서 시작합니다. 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投怀送抱吧。
앞점멸 써줘갖고 이런 거 기절 걸어주고, 궁 켜주고 이러면 죽습니다. 이렇게 점멸을 여러분들 저처럼 이렇게 점멸 스킬, 앞점멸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또 이렇게 상대방 킬각 이게 할 수 있거든요. 이런 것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제 리치가 긴 친구라, 궁 켜졌다. 다운시켜버리기 꺼져 이 새끼야. 다음 이렇게 10대2로 또 벌어졌고요. 우리 팀이 좀 호흡이 너무 좋습니다. 상대편 좀 당황 개떴죠. 네, 반헬싱은 자주 안 나오나 하시는데 상위 랭커가 올라갈수록 반헬싱은 고인 챔프입니다, 여러분들. 예, 왜냐면 이유는 딱 하나예요. 바이올렛 말고 상대편이 원딜을 잘 안 한 이유는 이속기가 없어요. 네, 점멸 스킬이 없다, 예, 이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같이 암살자를 만나면 아까처럼 첫 경기 보신 분들이 계시죠? 네, 그것처럼 죽기가 쉽습니다. 네, 이제 오고 있는데 지금 눈 깜빡깜빡거리는 게 여러분들 신캐릭 배트맨이 지금 근처에 왔다는 거예요. 아, 좀 빼야 돼요. 이거 좀 사리는 게 낫고요. 개피다. 잡아주고요. 네, 궁 켜줘서 잡았습니다. 야, 나 왜 이렇게 잘하나 이 캐릭터. 원래 이 캐릭 개 못하잖아 지금. 이 캐릭터 개 못하는데 뭐 왜 이렇게 잘하냐 갑자기? 이미지 좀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마법사가 진짜 조로예요. 근데 진짜 너무 지금 잘하고 있어서 여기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예, 배트맨 오고 있어요. 배트맨. 르마야 지금 배트맨 오고 있거든. 아, 여기 싸먹자. 싸먹으면 될 것 같아. 요니랑 같이 싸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야, 기절 걸어줄게. 야, 다이브 칠까? 다이브 칠까? 일단 궁 맞았거든?
现在是属于我的。
야, 한명 마크로스까지 왔어요. 이거 체크해주고. 아, 이거 빼도 될 것 같다. 한 명 잘랐으니까. 이 친구 뭐하냐, 여기서. 여러분들 방송 보실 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여기 이거 그냥 미니맵 보시고요. 네, 이것도 같이 확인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제 캐릭터만 보시면은 그렇게 실력이 안 늘으시기 때문에 지금 저희 팀 조합이랑 한타하는 그런 전략도 한번 보시면서 지금 우리 팀이 굉장히 잘 묶어갖고 싸우고 있고요. 아직은 마법사 저 새끼 매니저도 내가 왜 줬지 저거? 저런 새끼 매니저 주니까 참. 네, 기절 걸어 죽여주고요. 네, 타워 바로 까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도 왔는데요. 궁 맞고 죽습니다. 네, 가볍게 다운시키고요. 상대편 암살자가 굉장히 못해요. 제가 이따 암살자 어떻게 하는지 또 가볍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암살자는 저렇게 우리 상대편이 궁 있는지 없는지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네, 이 와중에 우리 팀 bottom 밀리고 있는데 용님이 잘 와주셨고요. 용 잡으면서 경험치와 돈도 획득하고 이렇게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맵을 또 크게 보니까 여기 배트맨이 또 혼자 있는데요. 이런 것도 같이 가주면서 잡아주면 될 것 같은데, 가자. 저 왔어요. 제가 도주로 해서 궁 킬게요. 우리 팀이 굉장히 호흡이 좋아요, 여러분들. 너무 잘 싸우고 계시고요. 예, 숨었는데 죽었습니다. 나이스고요. 그리고 우리 팀이 지금 좋게 하는 게 플레이하는 게 뭐냐면은 진짜 전체 맵이랑 그리고 본인 캐릭터 플레이 너무 좋고요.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네. 이것도 빼먹으면 되겠다.
나나마마네님 추천 황송하옵니다.
네, 다방면에서 올라오고 있고요. 상대편 이렇게, 아, 잠깐 잘못 썼다. 궁 잘못 썼어. 아, 그래도 당황하지 않고 10초 정도면 되니까 기다렸다 이따 쏘면 될 것 같아요. 아, 전 곧 죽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점멸로 빠져주고 오면은 기절 스킬 써주면서 이렇게, 아, 나이스죠. 9kill 1death 하고 있어. 실화냐 지금? 나 베라로 이렇게 잘한 적 처음인 것 같은데. 뭔 캐릭이에요 하시는데 전 베라라는 마법사 캐릭이고요. 궁이 정말 사기인 캐릭입니다. 하지만 궁이 빠지면 정말 쓰레기 캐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타 때 궁이 빠지잖아? 그럼 상대편이 달려들어 이렇게. 하지만 죽겠죠 이 친구는. 베라 실화인 걸, 그러니까 나 왜 이렇게 잘하냐 이번에. 야, 이거 유튜브 각 아니냐 이 정도는 지금. 18대 3으로 거의 압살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팀이 조합이 너무 좋을 뿐더러 그리고 한타 콤보가 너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잘 싸먹고 있고요. Bottom이랑 top 보니까 뭐 상관없고 백도 치는 없는 거 확인하고 이렇게 여기 오는 거 한번 물어봅시다. 예, 무는 동시에 궁 켜주고요. 새로 오신 분들 너무 반갑고요. 우리 추천 지금 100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응 팀빨이라고 하시는데 지금 팀 우리 이렇게 조합 잘 만든 거 없었잖아. 또 길드원 지금 테스트 보는 분도 같이 있는데 이분 진짜 너무 잘해주고 계시고요. 지금 테스트 보는 분인데 네, 잘해주고 계십니다. 왔다람쥐님 어서오세요. 이분 지금 두 번째 판이고요. 한 판 더 하고 그 다음에 왔다람쥐님 이렇게 테스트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판은 랭게임으로 한번 갈게요. 새로 오신 분도 있고 랭게임은 안 하냐 이런 분들도 아까 채팅이 보였는데요. 랭게임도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나크로스 보이고요. 지금 원딜이 이제부터 혼자 다니면 안 돼요. 나크로스 같은 암살자한테 잘리는데 우리 팀이 거의 아이템 차이가 5,000원대, 6,000원대 이렇게 되고 상대편 4,000원대, 2,000원대 거의 압살하고 있기 때문에 혼자 다녀야 됩니다. 이럴 때는 원챔이나 파야지 하시는데 절대 안 되고요. 본인 무조건 주캐릭 2개 정도는 있으셔야 됩니다. 네, 두 가지는 절대, 두 가지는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 게임은 여러분들 원딜보다 탱커가 정말 중요한 캐릭이에요. 여러분들 탱커를 무조건 주캐릭으로 하나 연습하시길 권장해드리겠습니다. 직접 해보시면 알 거예요. 이거는 백문이 불여일견이고 직접 해보시면 아, 이래서 이 새끼가 탱커를 하라 했구나, 이게 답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 와중에 왜 이렇게 베라 잘하고 있냐? 예, 원래 제가 이 캐릭 진짜 못한다고 길원분들한테도 욕먹고 시청자분들한테도 욕먹고 그랬는데 지금 너무 왠지 컨트롤이 잘 되냐? 네, 이 친구도 곧 잘리고요. 네, 가볍게 궁으로 잘렸습니다. 지금 제가 엄청 레벨 12가 되면서 타게임과 동일하게 궁 마스터를 했기 때문에 엄청 세서 이렇게 가볍게 상대편 암살자를 척살했습니다. 20대 3으로 이번 판은 되게 지금 잘 싸우고 있다. 이번 판은. 네. 엄청 세죠 지금. 네, 퍼스트 지금 넘버원님. 자, 이거 걸리기만 해봐. 그냥 해주고 지금 이제 이번 판은 뭐 가뿐하게 이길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게임한 지 10분도 안 됐는데요. 이번 판은 그냥 이길 것 같아요. 이렇게 혼자 다니다가 죽는 경우도 있는데 앞점에 써줘갖고
고빌라님 추천 방송함.
야, 잠깐 타워 까면 될 것 같아. 타워 까고 나이스. 타워 까주고 그냥 그대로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아, 기절 걸었어. 그 다음에 얘 궁까지 켜주고요. 죽었습니다 이 친구는. 네, 나이스고요. 맵을 보니까 이 친구 또 오고 있네. 이제 곧 기절이 생성되고 기절해주고요. 잘 밀었습니다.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가볍게 밀어주고요. 네. 적팀 보니까 지금 3명 살았는데 전 피가 없으니까 빠질게요. 이럴 땐 좀 빠졌다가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 흡혈 스킬이 없기 때문에 이럴 때 그냥 빠졌다가 오겠습니다.
베라 준 쓰레기라 너프 안 먹음. 그럼요. 이거 지금 제가 이번 판 좀 잘 되고 있는 거지 베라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 궁이 빠지잖아요? 그러면 진짜 고인 챔프입니다. 항상 염두에 두세요. 야, 이 새끼 사기 캐릭터로 하니까 뭐 이렇게 방송하지 이럴 수도 있는데 직접 해보시면 다릅니다. 네, 정말 컨트롤하기 어려운 캐릭이고요. 현재 22대 4로 네, 거의 뭐 압살하고 있는데 우리 새로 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추천이나 또 즐겨찾기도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베라가, 네, 베라예요, 베라. 제이님. 이 용도 중간중간 나오는데 이런 것도 상대편이 못 먹게 항상 체크해주는 것도 좋고요. 베라 1인궁 아닌데, 네, 1인궁 아니야. 1인궁 아니지. 베라 궁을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게 궁인데 거의 지금 상대편이 저한테 순삭당한 이유가 이거 하나인데요. 5개로 이렇게 갈래로 이렇게 마법이 나가요. 근데 적팀 주위에 있으면 이렇게 랜덤으로 맞을 수도 있고요.
一个人吗？
캐릭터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어떤 캐릭 혹시 아세요? 탱, 뭐 원딜, 뭐 아니면은 암살자 이렇게 있는데 어떤 걸로 추천해드릴까요? 상대팀 튀고 있는데, 야, 쟤 왜 이렇게 병신같이 튀냐? 네. 아무튼 베라 거의 필패임 구려서. 그쵸? 지금 제가 좀 컨트롤이 좀 되고 있어요. 저도 이상하게. 네. 잘난 체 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 조금 이상하게 잘 되고 있어요, 컨트롤이. 이제 레벨 14가 되기 때문에 다이브 쳐도 되고요. 일단 여기 프레타, 여기 보이는 친구, 이 친구 다운시키고 바로 그냥 미드 밀어도 될 것 같습니다. 기절 하나 걸고 공써 나이스고요. 그대로 그냥 밀자. 그냥 우리 크라이슬러님이 몸 대주세요. 그대로 밀어도 이길 것 같아요, 이번 판은. 네, 탱 암살용 맞습니다. 탱커도 녹여버리는 그런 건데 체력이 너무 약해요. 너무 약해. 지금 제가 지금 탱커 뒤에서 잘 숨어서 이렇게 다니는 건데 탱커 체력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실 때 진짜 조심하셔서 하셔야 돼요. 항상 뒤쪽에 배치되어갖고 하셔야 돼요. 타워 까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은. 네, 타워 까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넥서스 까면 바로 이기니까 배트맨 죽여주고요. 저거 개피니까. 아, 빠져. 오, 죽을 뻔했다. 이건 죽을 뻔했다. 여러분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자, 우리 팀 크라이슬러가 죽었기 때문에 집 좀 갔다 오겠습니다. 이건 집 좀 갔다 오겠다. 암살은 뭐가 10종이라고 하시는데 암살은 쉬운 게 없어요, 여러분. 네. 우리 시용이 떴다니 암살은 정말 다 어렵거든요. 컨트롤이 본인이 맞는 컨트롤이 있어요. 그러니까 막 나비 뭐 아니면은 나크로스 뭐 켈리나카 그 다음에 아이린 뭐 캐릭터 암살자 배트맨까지 총 5가지가 있는데요. 다 본인 손에 맞는 게 있을 거예요. 네.
新玩具。
앞쪽부터 딜 들어가요라고 네, 제이님이 이렇게 지적 감사드리고요. 이 궁을 쓰면은 앞쪽부터 딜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에, 상대편 서렌 받았고요. 우리 5연승까지 네, 한 판만 더 이분 볼게요. 너무 잘하시는데 이분 지금 길드원 테스트 보신 분 한 분, 네, 헥사곤님이라고 하시는데 새결님 서울 살아요. 네, 서울 삽니다 저는. MVP 또 연속 두 번 MVP 실화냐 지금? 여러분들 이제 저 이제 베라 한다고 야 베라 실화냐 이번 판 필패네 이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번 판 잘하지 않았어? 15kill 1death 6어시. 이번 판 괜찮았던 것 같아. 칭찬 좀 해줘라. 좀 이번에 칭찬 좀 해줘. 나 베라 해갖고 칭찬받은 적이 없어갖고.